온유하우스에서 전하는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 20일 묵상 12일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어제 이어서 우리의 내면의 질서와 영적 성장을 이루기 위한 시간 관리에 대해서 묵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은 방치된 시간에 관한 맥도날드의 법칙입니다. 제목이 조금 재미있습니다. 이 제목이 무슨 의미인지는 묵상글을 들으면 여러분들도 이해하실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9장 4절입니다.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의 묵상입니다. 나는 시간의 영역에서 나의 내면의 질서를 세우고 영적 성장을 하도록 도와준 것이 무엇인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았다. 시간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실패를 경험하면서 배운 원칙들이 있다. 나는 그 교훈들을 종이에 써보면서 거기에는 몇 가지 법칙이 있음을 발견하게 되었다. 그것을 나는 방치된 시간에 관한 맥도날드의 법칙이라고 부르게 되었다. 첫 번째 원칙은 방치된 시간은 내 약점을 향해 흐른다는 것이다. 나는 폭넓은 상상력을 가지고 있고 많은 생각을 하고 계획을 세우며 새로운 도전을 즐기는 사람이다. 이런 은사는 설교자, 교사, 상담가 등의 적격이다. 또한 비전을 품고 리더십을 맡기에도 적합하다. 다른 이들보다 한두 발 앞서 내다보는 안목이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런 능력은 독서와 연구, 사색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할 것을 요구한다. 그런데 내가 몸담았던 교회들은 나의 그런 장점에 시간을 쓰는 것을 인정하지 못했다. 그래서 나에게 그리 잘할 수 없는 일에 많은 시간을 소비하도록 요구를 했다. 말하자면 나는 사람들을 관리하는 일과 행정적인 업무에 치중하게 된 것이다. 나는 최소한의 준비만으로도 설교를 어느 정도 할 수 있음을 스스로 알고 있기에 젊은 날에는 행정 업무에 대부분의 시간을 소비했다. 나의 방치된 시간을 나의 약점을 메우는 데 사용한 것이다. 그래서 후에 목회를 하면서 나는 근본 대책을 세웠다.
유능한 행정 목사에게 이 일들을 위임한 것이다. 이제 나는 뒤로 물러서고 다른 이에게 맡겨야 했다. 그런데 그것은 효과가 있었다. 행정 목사를 완전히 신뢰할 수 있게 되자 내가 가진 에너지의 대부분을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에 쏟을 수 있었다. 두 번째 원칙은 방치된 시간은 자신의 세계에서 지배적 위치에 있는 사람의 영향력에 의해 좌우된다. 나는 젊은 시절에는 시간을 제대로 계획하지 않았던 까닭에 갑작스러운 방문객, 커피 한잔 하자는 사람, 혹은 위원회에 참석하라고 요구하는 사람들에 의해 이리저리 끌려다니곤 했다. 일정을 제대로 세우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이들의 부탁을 어떻게 거절할 수 있겠는가? 더욱이 모두를 기쁘게 해주고 싶은 젊은이라면 말이다. 이 같은 관리 부족으로 인해 나는 귀중한 시간을 빼앗겼을 뿐만 아니라 내 가족도 나와 함께해야 할 중요한 시간을 빼앗기고 말았다. 그런 날들이 계속되었다. 결국 나보다 우세한 자들이 내 시간을 좌지우지하게 되었다. 그것은 그들이 접근하기 전에 내가 시간 관리의 주도권을 쥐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 결과 때로 그들에 대해 분개하기도 했고 나 자신을 우습게 여기기도 했다. 이는 결코 좋은 삶의 방식이 아니었다. 세 번째 원칙은 방치된 시간은 온갖 긴급한 일에 소모된다. 어느 토요일 오후에 전화벨이 울렸다. 전화를 받자 어떤 여자 성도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다. 지금 목사님을 당장 만나야 되겠습니다. 이유를 물으니 결혼 생활이 깨어질 위기에 놓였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다. 나는 그렇게 느끼신 지 얼마나 되었습니까? 라고 물었다. 지난 화요일부터입니다. 나는 또 다른 질문을 던졌다. 언제부터 그런 상태가 시작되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때 그녀의 대답을 나는 결코 잊을 수 없다. 몇 년이 되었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정중히 이 일이 오래 지속된 일이고 당장 해결할 수 없는 일이라면 내가 주일 예배를 인도하고 설교를 한 이후인 월요일에 만날 것을 제안했다. 그리고 그녀도 흔쾌히 승낙을 했다. 만약 내가 토요일의 시간을 방치하고 있었다면 그 시간은 상대가 긴급하다고 생각하는 일에 빼앗겼을 것이다.
네 번째 원칙은 방치된 시간은 대중의 갈채를 받는 일에 쓰이기 마련이다. 달리 말하면 우리의 예산을 넣지 않은 시간은 가장 즉각적으로 최대의 찬사를 받을 수 있는 일에 쓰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다. 결혼 초기에 우리 부부는 솔로나 듀엣을 할 의향만 있다면 큰 파티나 다양한 모임에 얼마든지 초대받을 수 있음을 알게 되었다. 사람들의 찬사를 받고 인기를 끄는 것은 기분이 좋은 일이다. 그렇지만 노래하는 것은 우리의 소명이나 우선순위가 아니었다. 설교와 목회가 소명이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이 젊은 목사는 설교 부탁을 받는 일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인기를 끄는 일을 하고 싶은 유혹을 받게 되었다. 우리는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데 시간을 쓸 것인가? 아니면 단단히 마음먹고 가장 중요한 일, 즉 설교와 말씀 연구하는데 관심을 집중할 것인가? 다행스럽게도 우리는 전자의 유혹을 물리치고 후자를 선택했다. 그리고 그것은 값진 일이었다. 아멘. 오늘의 묵상 해석입니다. 우리는 이번 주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사시면서 한정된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묵상하면서 우리의 시간의 관리에 대해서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관리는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시간을 효과적으로 사용하여 자기 개발을 이루고자 하는 그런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자신의 사명을 분명히 알고 있었고 영혼을 돌보고 구원하는 데 시간을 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의 시간을 따로 떼어두었고 많은 사람을 가르치기보다 미리 택한 12 제자들을 가르치는데 시간을 집중했습니다. 예수님의 시간의 초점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 귀한 시간을 구별하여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시간 관리도 마찬가지죠. 세상에서 더 성공하기 위해서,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아니면 투자 공부를 하기 위해서 시간을 구별한다는 그 의미가 아닙니다. 내가 내 안에서 먼저 예수님과 영적 교제를 이루어가고 그리고 이를 통해서 깨달은 하나님이 내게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지혜롭게 분별하고 그 일에 집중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은 보통 지혜와 결단력이 없이는 안 되는 일입니다.
저자 역시 젊었을 때부터 시간 관리에 여러 번 실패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실패의 경험을 통해서 오늘 나눈 방치된 시간에 관한 맥도날드의 법칙이라는 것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나름 유머 있는 제목입니다. 그러나 이 법칙을 만들기까지 저자가 얼마나 치열한 삶을 살았는지는 여러분들이 글을 읽으면서 깨달았을 것입니다. 이 네 가지 법칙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미리 시간을 구별하고 값진 데 시간을 쓰기로 계획하지 않으면 그 시간을 상황이나 사람에게 빼앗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법칙 중에서 특별히 두 번째 법칙이 가장 마음에 와닿습니다. 두 번째 법칙은 방치된 시간은 자신의 세계의 지배적 위치에 있는 사람의 영향력에 의해 좌우된다. 여러분들이 회사 생활을 하든 아니면 교회 생활을 하든 가정 생활을 하든 만약에 내가 하나님 앞에 시간을 따로 구별해 놓고 계획하지 않으면 나보다 강한 사람에게 끌려다니게 됩니다. 특히 성향이 나쁜 사람보다 좋은 사람이 이런 어려움을 더 당하게 됩니다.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사람은 누가 뭐라고 해도 나를 위해서 시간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마음씨가 좋고 타인을 배려하는 사람은 타인이 무언가를 요청하면 아, 내가 이것을 거절하면 저 타인이 얼마나 마음 아파할까 또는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타인의 요구에 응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내가 정해놓은 시간이 다 흐트러지고 그 상대에게 이리저리 끌려다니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당장은 주님과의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는 가까운 사람이 나에 대해서 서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내 내면의 질서를 먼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내 영혼의 성장을 먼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의 시간이 아닌 하나님이 내게 정해주신 귀한 영적인 시간을 잘 지키고 헛되게 소비하는 일이 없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적용과 기도입니다. 내가 방치하고 있는 시간이 사람이나 상황에 의해 헛되이 사용되고 있는 부분은 무엇이 있습니까? 내가 신앙의 중심을 잡고 내 시간을 관리하지 못하고 남에게 빼앗기고 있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내 삶의 소중한 시간을 구별하여 그 시간들을 나의 신앙의 성장과 주의 일을 하는데 사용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이 젊은 시절부터 여러 번의 실패를 경험하면서 어떻게 시간을 값지게 사용돼야 되는지 고백하는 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우리 역시 이렇게 시간을 헛되이 사용하거나 남에게 내 시간의 주도권을 빼앗기는 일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내게 주신 시간들이 물질보다 더 귀한 것인데, 명예보다 더 귀한 것인데, 사람의 비위를 맞추거나 상황에 의해서 그 시간들을 낭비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제부터라도 주님이 내게 주신 소중한 영적 시간들을 간직하며 주님과의 교제, 말씀 묵상에, 기도에 이 시간들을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은혜가 이 묵상에 함께하는 이들의 삶과 내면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